지는 꽃잎을 주우며 심현식. 떨어져 누운 모란꽃잎을 줍는다. 너는 오월의 여왕답게 눈이 부시게 와서 열정으로 만개한 이 계절의 영광이었지만 모란이여, 너는 너무 찬란했어. 너무 우뚝했어. 나는 이제 땅에 누운 꽃잎을 주워 오월의 그 날들을 책갈피마다 눕힌다. 해마다 그 계절은 다시 오겠지만 묵은 가지 새움으로 다시 피어나겠지만 너를 만날 내년이 왜 이리 아득한가. 나는 기다릴 수 없어서 행여 그리울까. 너를 여기 눕힌다.